네, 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서혁준입니다. 디지털 fabrication 수업 때문에 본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장비가 우리 학과에 많이 들어온 만큼 새로운 장비에 대해서 잘 모르는 학생들도 참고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일단 보시는 이미지는 지금 우리 3D 프린터실에 있는 프린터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왼쪽과 오른편에 각각 여러 대의 프린터들이 있는데 잘 알아두셔야 할 것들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프린터들이 각각 다르다는 거겠죠. 그래서 위에 있는 프린터들, 이 오른편에 위쪽에 있는 프린터들이 가장 최근에 들어온 프린터고요. 요 초록색 바로 표시해 놓은 프린터들이 작년까지 신나게 썼던 구형 프린터들입니다. 그리고 왼편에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 쳐놓은 테두리 쳐놓은 요 친구들 두 대는 같이 새로 들어온 친구긴 하지만 노즐이 두 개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크리어티 K1 맥스라는 장비도 하나 들어와 있고요. 작은 친구들도 두 대가 있는데 아마 학생 여러분들은 거의 쓰실 일이 없지 않을까. 쓰다가 문제도 종종 많이 일어나고 해가지고 오히려 안 쓰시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알아볼 slicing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건데요. 설치부터 slicing 하는 것까지, 그리고 내보내기, G코드를 내보내는 것까지 진행을 할 텐데, 기본적으로는 요 두 장비에 이 빨간색으로 쳐놓은 새로운 장비 두 대에 관한 내용일 거고요. 아마 밑에 있는 친구들은 제가 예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을 참고하셔서 충분히 작업이 가능하실 걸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는 LUGO 랩스라는 회사에서 만들어진 장비를 계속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 방법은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만 이 초록색 친구들과 빨간색 친구들의 profile이, slicing profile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꼭 주의해서 slicing을 해야 된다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slicing 프로그램으로는 아이디어메이커라는 소프트웨어를 쓰고 있는데요. 아이디어메이커는 오픈소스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제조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에 가셔가지고 LUGO 랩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맨 위에 LUGO 랩스 홈페이지 링크가 뜨고요.
여기에서 LUGO라는 장비에 대한 각종 정보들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Support 탭에 가셔서 다운로드 센터에 가시면 맨 위에 LUGO Cura라는 프로그램이 있고 저희는 요건 쓰지 않습니다. 이 밑에 아이디어메이커 4.2.3 버전을 쓸 겁니다. 그래서 우선 Windows 클릭하셔가지고 맥을 쓰시는 분들은 맥 버전을 받으셔도 돼요. 그래서 다운로드, 구글 드라이브에 이 LUGO Labs에서 만들어 놓은 profile과 뭐 다양한 설정 값들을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기다리시면 네, 무시하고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네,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 해당 파일을 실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Windows 기본 다운로드 폴더에다 다운을 받았고요. 더블 클릭을 하셔서 예 누르시고 한국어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동의함, 다음, 다음, 네, 설치, 다음. 조금만 기다리시면 금방 설치는 완료가 됩니다. 그렇게 무거운 프로그램이 아니기 때문에 네, 우선 바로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실행을 하시면 이렇게 팝업창, splash 창이 하나 뜰 텐데 시작할 때 표시하지 않음으로 저는 쓰겠습니다. 그리고 닫고요. 이대로 slicing을 할 수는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slicing 프로그램을 만든 회사의 프린터가 있다면 바로 작업을 하셔도 상관없지만 저희는 LUGO Labs라는 회사에서 만든 profile과 프린터 설정 값들을 써야 되기 때문에 프린터 설정을 하는 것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린터 설정 값을 정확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다시 제조사 홈페이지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LUGO Labs의 다운로드 센터로 들어가시면 매뉴얼이라고 해서 총 여러 이 회사에서 만든 다양한 프린터들의 매뉴얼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정확한 프린터 설정에 관한 값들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같은 경우에는 구형 모델인 LUGO XL 모델, 그리고 LUGO PRO 싱글 노즐 모델 XL 사이즈고요. LUGO PRO DUAL 모델 XL 사이즈, 총 세 가지의 프린터가 주력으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프린터 모두를 세팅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많이 쓰이게 될 LUGO PRO 싱글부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UGO PRO 싱글 모델 매뉴얼에 들어가시면 설정값 입력하기라고 해서 다양한 설정값들에 관한 안내사항이 이미 충분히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매뉴얼을 보고 따라 하셔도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영상인 만큼 여러분들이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조형판 사이즈, build 사이즈, 이 타입을 봤을 때 LUGO PRO XL 모델이기 때문에 315, 315, 300이라는 build 너비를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값들을 확인하신 다음에 프린터, 아이디어메이커로 돌아가셔서 프린터라는 탭에 가셔서 프린터 설정을 누르셔도 되고 구성 마법사를 누르셔도 되는데요. 일단 구성 마법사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프린터 선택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요. 지금은 저희가 여기 목록에 있는 프린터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기타 타사 프린터라는 것을 선택을 하시고 다음 임의 조작 FFF 프린터라는 것을 선택을 하시고요. 프린터 타입이라는 곳에 프린터 이름을 알아볼 수 있도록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LUGO PRO XL 싱글 모델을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노즐이 하나가 있다는 뜻이고요. build 너비가 재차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315, 315, 300, 315, 315, 300. Heating bed는 사용함. 나머지 것들은 크게 건드리실 게 없습니다. 그대로 OK 라고 하시면 이 조형 bed의 볼륨 사이즈가 정확히 실제 프린터와 일치하게 됩니다. 프린터 다시 들어가셔서 현재 프린터 타입에 보시면 아마 바로 즉각적으로 추가가 안 돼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다시 왔다 갔다 한번 해보시면 프린터 설정 한번 눌러보시고 다시 저장, 프린터, 현재 프린터 타입에 보시면 LUGO PRO XL 싱글이라는 프린터 타입이 설정되어 있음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 설정 값에 대한 slicing profile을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제조사 홈페이지에 가서 이번에는 template setting이라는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설정하고 있는 것이 LUGO PRO XL이죠. LUGO PRO XL. 싱글 모델의 경우에는 별도로 싱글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LUGO PRO XL이라고 되어 있고요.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네, 그대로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하시고요. 폴더를 열어서 압축 파일이 하나가 다운로드 되어 있을 텐데요. 이것의 압축을 풀어줍니다. 하위 폴더에 바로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 압축을 열어보시면 세 가지의 설정 파일이 있습니다. 이것을 확인하신 다음에 다시 아이디어메이커로 돌아가십니다. 세모 플레이 버튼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신 다음에요. Slicing 준비라고 되어 있는 이 창이 나올 텐데 여기서 template, 저희는 지금 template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 template을 불러와야 됩니다. 앞에 아마 더 보기 한글이 잘린 것 같아요. 더 보기 버튼을 클릭하셔서 로컬 디스크에서 가져오기 클릭하신 다음에 우리가 다운로드 폴더에 받아두었던 장소를 찾아가서 낮은 품질, 높은 품질, 보통 품질 이 세 가지 파일을 다 불러오시면 됩니다. 낮은 품질 클릭하시고 열기, 그리고 프린터로 가져오기. 저희는 이미 Pro XL 싱글 모델 프린터를 설정을 했기 때문에 기존 프린터 이 LUGO XL 싱글에다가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OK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더보기, 다시 로컬 디스크에서 가져오기, 높은 품질 열기, OK, 다시 로컬 디스크에서 가져오기, 보통 품질 열기, OK 하시면 기본적인 설정이 끝나게 됩니다. Slicing 준비 같은 경우에는 옆에 있는 탭에서 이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하실 수도 있고요. 모델이 없어서 지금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파일, 표준 원형 추가, 상자 혹은 자기가 원하는 걸 아무거나 골라도 됩니다. 상자, 저는 상자를 해보겠습니다. K를 하시면 기본적인 형상의 object를 불러오실 수 있습니다. 어떤 object가 불러와 있다면 slicing 시작이라는 버튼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버튼을 누르셔도 template을 선택하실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가져오기로 해당 profile들을 불러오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LUGO PRO XL 싱글 모델의 경우 이 profile까지 가져오기를 완료를 하였습니다. 이어서 LUGO PRO XL Dual 모델에 대해서도 프린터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설정 값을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 제조사 홈페이지에 가서 문서를 한번 읽어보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돌아가서 다운로드 센터 매뉴얼에 가서 LUGO Pro Dual이라는 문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Dual 모델 같은 경우에는 노즐이 두 개이기 때문에 약간의 설정값이 추가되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build size겠죠. Build size가 LUGO Pro Dual 모델 같은 경우에는 싱글 모델과 build 너비와 깊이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이 점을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이 점을 확인을 하셨다면 다시 아이디어메이커로 돌아가서 프린터, 구성 마법사, 다시 프린터 타입에 기타 타사 프린터, 다음 임의 조작 FFF 프린터, 다음 build 너비를 재차 확인해 줍니다. 307, 310, 300, 307, 310, 300 으로 확인을 하신 다음에 내려가 보시면 조금 더 설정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고급 설정에서는 Output Data File이라는 것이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기본 extruder라고 하는 곳에 이걸 가기 전에 제가 하나 빠뜨렸는데요. Extruder 개수를 두 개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측 extruder라는 탭이 하나가 더 나타나게 되고요. 여기에 들어가셔서 이 extruder 간격 띄우기, extruder 두 개 간의 이 간격을 설정해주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22.2 그리고 000 요 두 가지 값을 참고해서 적어줍니다. 네, 000 그대로 두면 됩니다. 이렇게만 해주셔도 간단하게 Dual 모델의 설정이 완료가 되었는데요. 타입은 LUGO PRO XL Dual이라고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옵션들은 건드리시지 않고 그대로 OK 눌러주시면 아마 약간 bed size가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프린터 타입에 가시면 아까 마찬가지로 오류로 뜨지가 않는데요. 다시 프린터 설정을 한번 누르셨다가 저장을 해주시고 현재 프린터 타입에 가시면 싱글과 듀얼 모두 잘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slicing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전에 자기가 어떤 프린터를 사용할지를 분명히 아시고 이 프린터를 선택을 하시고 slicing을 하셔야 아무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꼭 유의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어서 구형 모델의 경우에도 프린터를 설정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제조사 홈페이지에 가셔서 저희가 쓸 모델은 LUGO PRO가 아닌 LUGO XL 모델입니다. 이 모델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LUGO 모델들 2층에 있는 친구들 말고 1층에 있는 친구들이 전부 다 같은 LUGO XL 싱글 노즐 모델입니다. 구형이고요. 가능하면 위의 장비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만 나중에 학기 말이 되었을 때는 꼭 밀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밑에 것도 사용을 하게 될 텐데요. 그럴 때 이 프로파일과 설정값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시 제조사 홈페이지로 돌아가겠습니다. 매뉴얼에서 LUGO 싱글 모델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 사이즈만 확인하시면 다른 것은 신경을 쓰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확인을 해봤을 때 LUGO XL이 375, 215, 300입니다. 그래서 프린터 구성마법사, 기타 타사 프린터, 다음 임의 조작 FFF 프린터, 다시 너비를 확인합니다. 우리는 LUGO XL 모델입니다. 375, 215, 300, 3000 아니고요. 300. 네, 이 수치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역시 extruder 개수는 한 개이기 때문에 그대로 놔두시면 됩니다. 프린터 타입 이름에다가 LUGO 구형이기 때문에 그냥 XL 싱글 구형이라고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꼭 구형이라는 말을 적어주셔야지 나중에 헷갈리지 않기 때문에. 네, 베드 사이즈가 가로로 굉장히 긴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프린터 타입에서 slicing 하신 다음에 신형 프린터에서 출력을 하시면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크기 때문에 이 점은 꼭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재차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두 가지 프린터 타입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다시 현재 프린터 타입에 가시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프린터 설정에 가셨다가 싱글 구형 확인하신 다음에 저장 눌러주시면 현재 프린터 타입에 총 세 가지의 프린터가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dual 모델을 선택을 하시고요. 이 네모 상자가 있기 때문에 slicing 시작 버튼을 누르실 수가 있습니다. 이 dual 모델 같은 경우에 아직까지 저희가 template을 불러오지 않았기 때문에 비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역시 제조사 홈페이지에 가셔서 template 세팅 4.23 확인하시고 LUGO PRO DUAL 모델의 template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LUGO PRO DUAL XL 모델이기 때문에 해당 파일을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된 압축 파일을 해제해 주시고요. 안에 총 5가지의 profile이 있습니다만 당장 학생 여러분들에서 수업에서 쓰실 profile은 왼쪽 노즐 싱글 출력 하나입니다. 컬러로 해보실 분들은 나중에 이 profile들을 쓰셔도 되지만 사용이 굉장히 까다롭고 실패의 확률이 높기 때문에 가능한 왼쪽 노즐 싱글 출력 이 profile 하나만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하나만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아이디어메이커로 가서 가져오기, 로컬 디스크에서 가져오기, LUGO PRO DUAL XL 왼쪽 노즐 싱글 출력, 기존 프린터 dual 모델에 OK 하시면 profile이 불러와집니다. 그대로 이 profile을 선택하셔서 나중에 슬라이스를 하면 되는데요. 일단은 구형 모델에도 slicing profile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번에 프린터로 가서 현재 프린터 타입을 싱글 구형으로 바꿔줍니다. Bed 넓이가 달라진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Template 세팅 4.2.3에서 LUGO 기본 모델의 XL profile을 다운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저장하기, 폴더 열기, LUGO XL 압축 풀기, LUGO XL 모델 profile이 불러와져 있습니다. 압축이 풀려 있고요. 아이디어메이커로 돌아가서 slicing 시작을 누르시면 프린터 타입에 확인을 다시 한번 하고요. 싱글 구형 가져오기, 다운로드에서 LUGO XL 기본 모델의 낮은 품질부터 높은 품질 싱글 구형 확인하시고요. 다시 보통 품질 싱글 구형 확인하시고요. 오케이. 네, 이렇게 세 가지 profile을 받아와 주시면 이 모든 설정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slicing을 시작해 보시면 프린터 타입을 여기서도 바로 바꾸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가 추가했던 XL 싱글 모델의 profile 3개, LUGO PRO XL DUAL 모델의 profile 하나, LUGO XL 싱글 구형 모델의 profile 3개가 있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로써 기본적인 profile과 프린터의 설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Slicing 같은 경우에는 옆에 버튼을 누르셔도 똑같이 프린터와 프린터 타입과 template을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유의할 사항은 옆에 있는 이 옵션 값들, 탭에서 플레이를 누르시면 밑에 있는 내부 체온 밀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바꾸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학생 여러분들이 건드리실 게 하나도 없습니다. 나중에 개인 프린터를 사시게 되면 연구 삼아 만져보실 수는 있어도 여기에 값들을 함부로 바꾸시면 다음 친구가 사용을 하는데 큰 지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여기는 건드리지 않도록 합니다. Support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전체를 해서 이렇게 자동으로 설정을 하시기보다는 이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릴 기본적인 support 생성을 하는 기능을 이용해서 육안으로 확인을 하신 다음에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설정창은 닫도록 하고요. 기본적인 설정은 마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